네, 안녕하십니까. 닥터 옥 영어교실의 제임스입니다. 어느 날 부엌에 있는 프라잉팬이 옆에 있는 주전자를 보고 말을 하였습니다. 예, 주전자야, 너 아랫부분이 무척 검구나. 그랬더니 주전자가 프라이팬의 아랫부분을 보니 자기보다 훨씬 더 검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프라이팬아, 너는 하루 종일 불 위에 있기 때문에 나보다 훨씬 더 검어 라고 말을 하였죠. 국어에서는 이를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 수치 검정을 나무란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표현을 영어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닥터 옥 영어교실의 제67화는 사람의 성품과 관련하여 그 네 번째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빨간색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엄지손가락 좋아요 버튼과 함께 응원의 댓글도 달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적반하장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고 하는 내로남불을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 영어에서는 이를 소치, 주전자 보고 검다 한다 라고 합니다. The pot calls the kettle black. The pot calls the kettle black 이라고 합니다. Pot은 프라이팬 또는 우리 국어로 솥이라고 말하는 주방용품이지요. Kettle은 차를 끓이는 주전자를 의미합니다. 솥이 주전자 보고 검다 한다 라는 표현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동물 가운데 가장 으시대면서 걷는 것은 무엇일까요? 공작을 보신 일이 있습니까? 그 여자는 늘 뽐내고 있다라는 말을 공작에 비유합니다. She is proud as a peacock. She is proud as a peacock 이라고 얘기를 하지요. 으시대며 걷는 것을 strut이라고 합니다. 자기 자신을 과시하다, 자기의 장기를 보여주다, 이 표현을 strut one's stuff 이라고 하거든요. John은 자기의 장기를 발휘하였습니다. John is strutting his stuff. John is strutting his stuff 이라고 말을 하면 됩니다. 자기 자신은 특별한 집안에서 태어났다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국어에서는 금수저라고 얘기를 하지만 영어에서는 은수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태어날 때 입에 은수저를 물고 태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는 금수저 같이 행동하고 있어. He acts like he was born with a silver spoon in his mouth.
He acts like he was born with a silver spoon in his mouth 라고 말을 합니다. 천성이 아주 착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순하기 그지없어요. 이들을 양에 비유하되 그 중에서도 어린 양으로 빗대어서 말을 하거든요. 그 사람은 너무 유순해요. 그 사람은 유순하기 그지없어요. He is as gentle as a lamb. He is as gentle as a lamb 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lamb은 sheep, 양의 새끼, 어린 양을 말하지요. 마음씨가 너무 곱다 하는 것을 금으로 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그 여자는 마음씨가 너무 예뻐요. She has a heart of gold. She has a heart of gold 라고 말을 하지요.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보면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못 본 척하고 지나갈까요? 자신과 전혀 연고가 없는 사람인데도 곤경에 빠진 사람을 선뜻 나서서 도와주는 사람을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을 비유하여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합니다. 존은 정말 마음씨 착한 사람이에요. John is a good Samaritan. John is a good Samaritan 이라고도 하지요. 이런 사람들을 지칭할 때 자기가 입고 있는 옷이라도 벗어주는 사람입니다. 옷 가운데서도 특별히 영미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옷은 셔츠이죠. 잭은 자기 옷이라도 벗어주는 사람입니다. Jack gives you the shirt off his back. Jack gives you the shirt off his back 이라고 말을 합니다. Off his back은 등에 걸치고 있는 옷을 벗어서 라는 뜻을 갖고 있지요. 살다 보면 고집이 아주 강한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지요. 한국어에서는 아우, 그 사람은 황소고집이야. 영어에서는 다른 동물을 등장시킵니다. 여러분, 노새라는 동물을 알고 있습니까? 노새는 영어로 mule이라고 해요. 아빠는 당나귀, donkey이고요. 엄마는 horse, 말입니다. 두 종자 가운데 태어난 잡종 동물이 바로 노새이죠. 노새는 굉장히 조심성이 강해서 물을 만나면 함부로 건너지 않는다고 해요. 자기 자리에 꼼짝 않고 머물러 있기 때문에 노새를 아주 고집이 센 동물로 비유하죠. 그래서 그는 정말 황소고집이야. 영어에서는 이를 그는 노새처럼 완고해 라고 얘기를 합니다. He is stubborn as a mule. He is stubborn as a mule 이라고 하지요.
또는 호두에 비유해서 얘기를 하는데 호두가 깨기 쉽지 않거든요. 참 깨기 어려운 호두야 라는 표현도 씁니다. He is a tough nut to crack. He is a tough nut to crack 이란 표현도 황소고집이에요. 고집불통입니다 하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마다 보면은 항상 그곳에서 리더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스의 기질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을 맡아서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He is the take charge guy. He is the take charge guy 라고 얘기합니다. 보스 기질이 있다. 영향력이 큰 사람이다 라는 의미이죠. 이런 유형의 사람들을 운전하는 데 비유해서 말을 하지요. 운전석에 앉는다. He is in the driver's seat. He is in the driver's seat. 이렇게 얘기를 하죠. 성경에서는 내로남불하는 사람들을 위선자라고 얘기하죠. 위선자를 hypocrite라고 합니다. Hypocrite의 특징은 바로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는 관대하고 남의 작은 실수나 잘못에 비난의 칼을 세우지요. 마태복음 7장 3절에 보면 어찌하여 형제의 눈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합니다. Why do you look at the speck of sawdust in your brother's eye and pay no attention to the plank in your own eye? Why do you look at the speck of sawdust in your brother's eye and pay no attention to the plank in your own eye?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Speck은 아주 작은 티를 말해요. 어떤 사이즈의 티입니까? Sawdust는, saw는 톱이란 뜻이고 dust는 먼지이죠. 톱밥을 말합니다. 톱밥 정도 크기의 작은 티를 look at, 쳐다본다는 뜻이죠. 너희 형제의 눈에 있는 톱밥 정도 크기의 작은 티는 쳐다보면서 pay attention to는 어디에 관심을 갖다란 의미지만 여기서는 pay no attention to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미가 됩니까? 전혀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뭐에 대해서요? The plank, plank는 우리말 성경에는 들보라고 하였지만 실제적 의미는 큰 널빤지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너의 눈 안에 있는 큰 널빤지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으면서 어떻게 너희 앞에 있는 형제의 눈 안에 들어있는 작은 톱밥 정도 크기의 티에는 관심을 갖고 비난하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말하는 내로남불이요, 적반하장이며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라는 격에 해당이 되는 것이지요.
닥터옥 영어교실의 제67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